내년에 좋습니다.
오.
예, 금전운이 들어옵니다.
네.
많이 들어와요. 근데 이제 이 사람은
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이천이십일 년도 어, 여태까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내년에 좀 대박의 기운이 강하게 느껴진다 하는 나이대 세 개만 선생님께서 짚어주세요.
네. 예, 예. 네. 네. 이민생의 서른 살이요.
음,
나이는 적지만요. 금전도 금전이지만 이 사람은 서른 살은 대박이 납니다.
이천이십일 년도에 서른 살이 되는 건가요?
네네.
어, 네네.
서른 살이 되는 거죠. 지금은 이제, 어, 서른 살이 안 됐고 스물아홉이고요.
원숭이띠 분들이네요.
네네.
네, 네네네네.
원숭이띠예요. 원숭이띠인데 내년에 이 서른 살 먹은 사람은 내가 시험을 봐도, 어, 위로 올라가는 격이고, 또 내가 진급을 해서 가도 올라가는 격이고, 여자든 남자든 자영업 하는 사람도 내년엔 괜찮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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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년에 후반기에, 전반기엔 안 되고, 어, 여름이 지나서 칠, 팔월 지나서, 어, 구월 달부터는 이 사람이 괜찮습니다.
네. 네네.
예, 굉장히 운이 터져요.
음.
또 이제, 어, 서른여덟이요.
네.
네, 갑자생이에요. 어, 서른여덟이 이, 그냥 내 사업이 아니고, 어, 내 사업이 아니고 이제 쉽게 말해서 자영업으로 따지는 거죠.
네.
어, 자영업으로 따지면 서른여덟이라도 이 사람 내년에 좋습니다.
음. 오.
예, 금전운이 들어옵니다.
네.
많이 들어와요. 근데 이제 이 사람은, 아, 한 삼, 사월, 음력으로 삼, 사월이요.
음.
삼, 사월에 괜찮습니다.
음.
괜찮고 또 부모 유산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내년에는 요런 나이가, 예, 요런 나이가 받을 수가 있고, 어, 몸이 건강만 조심하면 됩니다.
네. 어, 네네네네네.
아, 예, 예.
음.
딴 거는 없습니다.
네.
약주도를 하는 사람 있잖아요. 술 먹는 사람들이요. 술 먹는 사람들은 간을 조심해야 되고 폐를 조심해야 되고, 그러기 때문에, 어, 나이가 요 나이 때에 된 사람들이 술 먹는 사람을 많이 먹습니다.
아. 그렇죠. 음.
그래서, 어, 술을 조금 조심해라.
이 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특히 이제 삼십 대 후반, 사십 대 초반에 빠질 수가 없어요.
네네. 그렇죠.
특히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뭐 사업이라든지 뭐 청년 사업 혹은 자영업을 하면서 뭔가 이제 꼭 필요한 수단이긴 한데 건강을 꼭 챙겨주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.
네. 네. 그럼요.
자, 이제 마지막 한 가지의 나이대만 짚어주세요.
네네. 네. 아, 이제 사십오 세예요. 사십오 세는 이제 정사생이거든요. 이 사람이 삼재가 나가는 삼재라고 해도 작년하고 지금 이천이십 년도하고는 참 안 좋았습니다.
네.
안 좋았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제 나가는 삼재면서도 운이 대운이 듭니다.
네. 와.
예, 운이 나이는 많진 않아도 어, 사십오 세라 그래도 대운이 들어요.
예. 음.
사업을 해도 되는 운이고, 뭐 그건 뭐 사업은 여러 가지잖아요.
네.
또 차 고치는 사업도 있고, 어, 또 이제 자영업 사업도 있고, 또 이제 딴 사업도 있고, 여러 가지죠.
네. 예. 음.
이제 뭐 식당 사업도 있고, 또 이제 공무원이 또 공무원도 이제 또 위로 올라가는 공무원도 있고, 뭐 경찰 공무원도 있고, 여러 가지죠.
음. 네네네네. <laughs> 그렇죠.
그런 데에선 마흔다섯이 어, 내년에 초반에는 좀 그렇고, 후반에 한 유월, 칠월 지나서부터는 괜찮습니다.
어, 상반기가 끝나고 하반기서부터는 너무너무 좋겠네요.
네네. 그때는 아주 좋습니다. 이사를 해도 되고, 또 이동을 해도 되고, 사업을 번창해도 되고, 금전이 그때는 잘 풀립니다.
예. 음, 너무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혹시 미리 준비하셔야 되는 그 시간이 있으니까 그 정확하게 본인의 큰 운세를 받아들이기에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하고 나서 좋은 건 더 크게, 나쁜 건 좀 피해갈 수 있는 현명한 시청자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
네. 네.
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